Walking on fire in the waves of desire, but it's only giving me the blues. High on a wire with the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랑 콜레오스 사륜구동 모델 눈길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눈이 오고 있는데요. 설 전날입니다. 그랑 콜레오스 사륜 모델이 북수원 대리점에 있기 때문에 북수원 대리점으로 왔습니다. 사륜구동 모델을 타기 전에 하이브리드 이륜을 먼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어, 지금 수원에 눈이 많이 왔는데요. 어, 눈발이 많이 날리곤 있지만 어, 도로는 차들이 계속 다니고 제설 작업이 잘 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 일반적인 도로에서는 이륜 모델도 크게 불편한 점은 없습니다. 수원 종합운동장으로 왔고요. 여기는 눈이 좀 쌓여 있습니다. 자, 출발. 네, 일반적으로 눈이 조금 있는 환경에서는 뭐 전륜 구동도 구동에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네, 여기 살짝 언덕이 있는데요. 자, 섰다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자, 섰다가 출발. 어, 바퀴가 미끄러지면서 잘 못 올라가는데요. 다시 출발. 예, 헛바퀴가 돌면서 올라가긴 했는데 약간 힘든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이게 눈이 쌓인 경사로인데요. 아마 이륜으로는 어, 올라가기 힘들 것 같습니다. 자, 눈길이 있는데, 자, 출발. 어, 힘드네요. 올라가기가 힘듭니다. 아, 그냥 일반 도로에서 눈이 살짝 내려앉은 정도는 전륜 구동이기 때문에 어, 큰 어려움이 없는데요. 아무래도 저렇게 눈이 많이 쌓여 있으면 어, 작은 언덕에서도 전륜 구동만으로 올라가기는 힘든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 그래도 이 하이브리드 모델만의 이 부드러운 주행감, 특히 저속 구간에서 모터로 구동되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아주 부드럽게 차량이 움직입니다.
아, 정말 부드럽죠. 콜레오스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센터 터널 아래 기어 변속기 부분이죠. 아랫부분으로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구조적으로 사륜 모델이 나오기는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어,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하죠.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는 도심형 에스유브이, 키가 높은 승용차 모델로 접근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사실 뭐 대부분의 분들은 사륜이 없어도 크게 운행에 불편한 점은 없으실 겁니다. 자, 이제 사륜 모델로 옮겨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금 사륜 모델로 옮겨 탔고요. 네, 사륜 모델 같은 경우는 아이신 팔 단 미션에 보그워너 사륜이 들어가 있습니다. 처음 움직일 때부터 느낌이 약간 다른데요. 아직까지 엔진 열이 올라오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살짝 거친 느낌은 있는데요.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저속에서 모터로 구동이 되다 보니까 부드럽지만 약간은 어떻게 보면 가벼운 느낌? 아, 그런 느낌이 드는 것도 사실인데요. 어, 사륜 모델 같은 경우는 저속 구간부터 엔진이 돌기 때문에 조금 더 묵직한 느낌이 들긴 합니다. 자, 운동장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엔진에 따른 차이인지 구동력에 따른 차이인지는 어, 살짝 헷갈리는 부분도 있는데요. 어찌되었든 지금까지 느낌은 좀 더 안정감은 있습니다. 어, 뭔가 모르게 땅을 좀 더 움켜쥐고 가는 느낌이 있는데요. 한번 넘어졌습니다. 아우, 미끄럽네요, 길이. 네, 그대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어, 뭐죠? <laughs> 너, 너무 쉽게 올라가는데요. 미끄러운 쪽으로. 자, 출발. 야, <laughs> 길이 상당히 미끄러운데요. 너, 너무 쉽게 올라갑니다. 자, 무슨 주행 모드 바꿀 필요도 없는데요. 지금은 스노우 모드고요. 스노우 모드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노우 모드. 아니 뭐 굳이 스노우 모드까지도 필요가 없습니다. 자, 스노우 모드로 너무 잘 올라가니까 다시 일반 컴포트 모드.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너무 잘 올라가니까 재미가 없는데요.
현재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 같은 경우 어, 아주 부드러운 느낌을 주지는 않습니다. 엔진 자체에 진동이 있는 건 아닌데요. 어, 회전 질감 자체가 아주 부드러운 엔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평균 연비 리셋 한번 해봤고요. 멀리 가지는 않을 겁니다. 어, 확실히 네 바퀴가 굴러가고 있다는 그 심리적 안정감은 있습니다. 어, 계기판의 이 사륜의 작동 상태만 조금 더 알 수 있다면 어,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여전히 아쉬움으로 남아 있고요. 어, 뭔가 모르게 이 남성적인 파워풀함이 느껴지긴 합니다. 어, 오토바이가 잘못 들어온 것 같네요. 지금은 막히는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어, 리터당 한 십 킬로미터 정도 연비를 뽑아내주고 있는데요. 어쨌든 내연기관 차량 그리고 터보차저가 얹혀진 차량은 분명히 터보렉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차량처럼 시내 구간, 특히 저속 구간에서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바로 즉각적인 반응은, 어, 일어나기 조금 힘든 면은 있습니다. 가속 페달을 밟고 엔진이 돌아가면서 터보차저가 돌아가야지만 제대로 된 출력이 나오는데요. 어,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는 가속 페달을 밟자마자 모터가 최고 출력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어, 좀 더 민첩한 움직임을 발휘할 수는 있습니다. 냉각수 온도가 좀 올라와서 그런지, 어, 초반에 살짝은 거칠다고 말씀드렸던 이 엔진 느낌 부드럽게 많이 변했습니다. 어, 지금은 출발할 때도 그렇고 엔진 필링 자체가 많이 부드러운데요. 방지턱을 일반적인 속도로 넘을 때는 큰 불편함은 없고요. 어, 방지턱을 조금 세게 넘게 되면 뒷부분이 살짝은 가벼운 느낌이 듭니다. 어, 운전석에서는 방지턱 때문에, 어, 불쾌한 느낌은 전혀 받을 수가 없고요. 자, 언덕.
네, 언덕에서도 힘 부족함 전혀 없습니다. 뭐 사실 이 점 영 터보 엔진으로 힘 부족함을 느끼시는 분들은 많지는 않으실 것 같고요. 아리야, 르노코리아 북수원 대리점으로 가자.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첫 번째,
르노코리아 북수원 대리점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어, 사륜의 이 느낌 상당히 괜찮습니다. 어, 특히 오늘처럼 이렇게 날씨가 좀 안 좋은 날은 더더욱 심리적인 안정감을 받을 수가 있고요. 심리적인 영향뿐만 아니라 차체 자세 제어에도 아마 괜찮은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어, 아이신 이 팔 단 미션은 변속되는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거의 뭐 예전에 르노 코리아에서 많이 사용했던 그 자트코 미션, 자트코 무단 변속기, 어, 무단 변속기보다 어떻게 더 부드러운 느낌을 주네요. 이렇게 고속 직진을 할 때는 후륜의 구동력이 많이 분배되지는 않을 건데요. 어, 전륜으로 아마 대부분 구동력이 배분되던지 아니면 후륜으로 뭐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어, 구동력이 배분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뭐 이 정도 길에서는 전륜 구동도 잘 가기 때문에, 어, 특히 뭐 사륜이라고 해서 큰 차이점을 느낄 수는 없고요. 어, 이런 미끄러운 도로에서 가속 페달을 급하게 밟았을 때, 아, 갑자기 토크가 확 걸리면서, 어, 바퀴가 헛돌거나 좀 미끄러질 수가 있는데요. 어, 차체 거동이 좀 불안해지는 요소가 있죠. 어, 지금 사륜 같은 경우는 아마도 그런 거는 좀 덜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미끄러운 도로에서 가속 페달을 좀 세게 밟더라도 자세 제어 장치도 물론 개입을 하겠지만, 어, 미끄러짐 자체가 덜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막히는 도로를 다니지 않았기 때문에 연비는 리터당 십 킬로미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운행거리가 많지 않으신 분들은 이 정도 연비 감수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노면은 미끄러운 상태이지만, 어, 노면을 좀 더 움켜쥐고 가는 느낌은 전륜구동 모델보다는 좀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우천시에도 아마 안정감이 좀 더 있을 것 같고요. 아, 생각했던 것보다도 훨씬 더 매력이 있네요. 급하게 좀 코너를 돌아봤는데, 어, 한치 흐트러짐도 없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 어, 브레이크 밟을 때 살짝 이질감이 있죠. 어, 제가 타는 아르카나 하이브리드도 마찬가지고요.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는 브레이크를 밟을 때 처음부터 물리적인 브레이크가 작동되지 않습니다. 모터의 저항이 걸리는 그 회생 제동으로 감속을 하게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좀 더 세게 제동을 하거나 아니면은 마지막에 이제 물리적 브레이크가 작동이 되는데요.
아, 그렇기 때문에 그 회생 제동과 물리적 브레이크가 작동되는 그 타이밍, 그 시점에서 아, 살짝은 이질감이 느껴지기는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 하이브리드 차량만의 특성이기도 하는데요. 아, 지금 콜레오스 이 가솔린 차량 같은 경우는 뭐 전혀 그런 게 없죠. 내연기관 차량이기 때문에 브레이크 담력 일반 차량하고 동일합니다. 어, 스포츠성으로 접근하시거나 아니면 노면이 안 좋은 곳, 이렇게 날씨가 안 좋은 곳에 계시는 분들은 이 사륜 모델, 어, 충분히 매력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오늘 눈이 오는 상황에서 수원까지 왔습니다. 아, 지금 설 연휴 바로 전날인데, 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오 년에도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눈이 많이 오는 날 그랑 콜레오스 가솔린 사륜 모델을, 어, 시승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